오늘 소개시켜드릴 곳은 조금 독특한 곳인데요. 안트엉에 위치한 온다 라운지입니다. 여기는 햄버거도 있고 나초도 있고 멕시코 음식도 있고 그 다음에 베이커리까지 있는 종합 라운지입니다. 다음은 스매시 버거인데요. 제가 다낭에 있는 버거 중에 이 스매시 버거가 진짜 제일 맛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여기 위에 있는 번부터, 번부터 안에 있는 재료까지 여기서 다 만들었어요, 여러분. 버거의 안쪽이, 안쪽이 정말 꽉 차게, 꽉 차게 들어있거든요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맨땅에비앤비 인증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인증하시고 할인 꼭 받아가세요.